갓바위 하나 주세요, 단장님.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아휴, 하지 말까 보다. 기운 빠진다. 다시 이쪽부터 이쪽 딱 갈라고 이쪽 딱. 안녕하세요. 이쪽은 어떤가 한번 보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 이쪽만 보고 할라네. <laughs> 중생에 짐 없고 괴로움 없어 갓바위 가는 길이 한나절인데 느끼날이 돌담길 산세가 있네. 갈 길을 잃어버린 나들의 마음 약사여를 깊이 씻을 팔공산을 너는 알겠지. 아이고 이게 왜 되냐. 안 그래도 되는데. 감사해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동화사 풍경소리 밤은 깊은데 갓바위 가는 길을 멀기만 한데 겨소리 하나 내 마음 길숨이 알 길 없어 가슴 태운 약사여에 높은 신을 발동사 너는 알겠지. 차렷 경례. 아유, 감사합니다. 매일 하루하루가 시국이 어렵다 보니 환란인 것 같아요. 환란이 다른 게 없이 전염병이 돌고 이렇게 태풍이 막 이제 늦가을에 막 태풍이 와 달리고 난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맨날 출근할 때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나옵니다. 오늘은 아무 일 없기를 여러분들 아무 사고 없이 건강하게 하루 또 시작하시기를. 그런데 우리 엄마 아버지도 다 저녁은 드시고 오셨어요? 아유 알았어요. 그러면 빨리 해야 되겠다. 우리 더 크게. 노래 좀 주세요. 단장 여기 노트에 있어요. <laughs> 사랑할 나이 하나 주세요. 사랑할 나이 우리 한번 부탁해서 군산항아 해갖고 세월강 해가지고 막 말아가지고 훅 땡겨갖고 한번 가보고. 감기 걸려서 목구멍은 아파도 무대 올려놓으면 할 짓은 다 해야 되네. <laughs> 안 그러면 잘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사랑할 나이 여자에서 반키 말아주세요. 어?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장은 늘어만 가고 온몸이 수없이 아파와도 마음이 파청춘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약속한 세월아 넘쳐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거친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급장은 늘어만 가고 쑤시고 아파와도 마음이 할 정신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넘쳐가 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넘쳐가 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내 나이 사랑할 나이. 나 언니 물 좀 주세요. 물 내가 떠다 놨는데 누가 버려버렸어. 물 좀 갖다 주세요. 응. 아유, 미쳤어, 미쳤어. 공연하러 와갖고 감기가 딱 걸려갖고 지금 목소리가 그냥 노래를 하려고 그랬는데 목이 간질간질거리고 기침이 막 나고 내 뒤지는 줄 알았네. <laughs> 눈물이 막 나가지고 아우 이렇게 그냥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그냥 속상해 죽겠네 아주. 그러니 우리 선배님들은 노래하다가 목소리 쉬어버리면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 내 그 심정을 이제 알겠어. 세상을 다 가져갈니까 천만년을 살리라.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 세월 가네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야. 한 계절 찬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곳. 징징 울지 말자 뻥뻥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아이고, 아이고 대장님 감사합니다. 준다고 다 가져갈기가 천만년을 살리라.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 세월 가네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찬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곳. 징징 울지 말자 감사합니다. 보자. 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여러분들 혹시 그 경주의 최부자라는 분을 혹시 아세요? 예전에 경주의 만석군 최부자님이라고 아주 돈이 많고 옛날에는 쌀 많으면 최고 부잣집이었잖아요. 그죠? 사방백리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해라. 그 경주 최부자님의 지론이셨어요. 그래서 주위에 사방백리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그렇게 그 만석군 그 부자는 그렇게 했답니다. 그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 나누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나누면서 <laughs> 옆에 있는 사람 한 번 더 들여다봐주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 한 번 들여다봐주고 속상하고 불행한 사람들 한 번 돌봐주고 그게 우리네 사는 인생이네. 경주 최부자님만큼은 못 따라가도 옆에서 소외된 사람들 한 번씩 이렇게 팁 격려금도 하나씩 주시고 열심히 하라고 아파서 감기 걸려서 다 뒤져가니까 불쌍해 그렇게 하나씩 주고 그러시잖아. <laughs> 오라버니 좀 보고 배워. <laughs> 뭐가 그렇게 좋아가지고 <laughs> 난리요. <laughs> 아유, 남들이 좋은 일을 하면 꼭 보고 배우라고 빌게이츠 오라버니가 그랬어. 좀 보고 배우시오. 언니 군산항아 준비됐으면 하나 주세요. 아무거나 하나 주세요. 아유, 언니 감사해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 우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님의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무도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무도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다오. 참 경네. 오라버니 어디 가세요? 빨리 전보해. 전보해. 빨리 오라버니 오라고. 빨리 전해갖고 오시라 하세요. 아유, 저긴 뭐 난리가 났어. <laughs> 확 짜증이 날라 그러네. <laughs> 저기 가가지고, 저기 갔다 오셨어요? 저기 갔다 오신 분 별거 없지? 응, 별거 없지? 응. 여기가 더 좋지? 여기 훨씬 재밌죠? 응. 사랑합니다. 언제부터인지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한 번만 샛별이를 불러주세요. 한 번만 샛별이를 받아주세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한 번만 샛별이를 불러주세요. 한 번만 샛별이를 받아주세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아우, <laughs> 오라버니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라버니. 사진만 찍지 말고 들어와서 앉아주세요. 빨리. 우리 영심 언니 모셔드릴게요. 아유, 목소리 훅 가네, 훅 가. 괜찮. 응?
사진 찍을 때는 이쁘게 포즈를.
포즈 취하죠. 다시 안 찍는데 <laughs> 잘못했어요. <laughs> 네, 사진 찍을 때 다음에 포즈 한번 취해드릴게요. 섹시하게 <laughs> 멋지게 <laughs> 다음에 한번 재밌게 한번 찍어드릴게요. 나 여기 북 하나만 갖다 주세요. 앞에다가 소리 올려주시고 박수 주세요. 봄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영원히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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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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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하게 살 거야. 봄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영원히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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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따라와.
나와 따라와 아무것도 하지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거침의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아이고, 뒤지는 줄 알았네. 세상에 북을 치려고 북대를 휙 돌리니까 이쪽에서 콧물이 쭉 나오는데 입으로 쭉 빨아먹고 <laughs> 이쪽으로 훅 드니까 또 이쪽에서 콧물이 쭉 나오고 얼른 또 확 빨아먹고 <laughs> 생쇼를 하면서 북을 쳤네. 어때요? 북소리 괜찮아요? 괜찮았네. 그래도 박수도 쳐주시고 감사해요.